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가 갈릴리 맞은편에 도착하고 육지에 내리는 이 장면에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이 둘 있습니다. 하나는 눈에 보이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과 제자들을 맞이한 것은 귀신 들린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향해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그의 말은 지난 25절에 기록된 제자들의 말과 대비됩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제자들이 아니라 귀신 들린 자의 입으로 그 고백을 듣는다는 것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이지 않는 지점이 있습니다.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아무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이미 그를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귀신을 향해 명하셨습니다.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우리 마음속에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켜도 그 맨 것을 끊고 세상이라는 광야로 우리를 내모는 것들 말입니다. 누구도 붙잡을 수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 밖에는. 주님이 우리를 만나 주셔야 합니다. 주님이 오셔서 명령하셔야 합니다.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그러면 우리 삶의 그 맹렬한 파도도 잠잠해질 수 있습니다.